32주 이전에는 아이 성별을 알려주면 안 된다라는 규정을 위헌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버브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기쁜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우리 신혼부부들 그리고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부부들 제일 궁금한 게 뭡니까? 우리 뱃속에 있는 아이가 과연 아들인지 딸인지 복숭아인지 청량인지 제일 궁금하잖아요. 과거랑 달리 이제부터는 바로 알 수 있어요. 2024년 2월 8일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기존에 있었던 규정 32주 이전에는 아이 성별을 알려주면 안 된다라는 규정을 위헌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법조항은 2월 8일 그 즉시 효력이 없어졌어요. 이제부터는 아이의 성별을 알 수 있는 바로 그때부터 우리 아기가 과연 아들인지 딸인지 물어보고 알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이 조항을 위헌 결정한 이유는 이제는 남아 선호 사상이 없어졌다. 이제 아들을 선호하는 사상이 이제 없어졌다고 볼 수 있다. 그리고 이 조항 자체가 거의 쓰이지 않아서 사실상 의미 없는 규정이 되었다. 남자아이와 여자아이의 인구 비율이 자연적으로 구성되는 비율로 맞춰졌다. 아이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아들인지 딸인지 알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낙태 때문에 생기는 거다. 그래서 이것과는 상관이 없다. 그리고 이 조항 때문에 낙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사람들까지 과도하게 규제하고 있다. 이 5가지 이유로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조항 자체를 이제 효력을 상실시켰습니다. 기존에 이 조항이 있을 때는 정확히 말하면은 의료법 제20조 2항이에요. 32주 이전에 아이의 성별을 부모에게 알려준 의사는 처벌을 받았습니다. 징역 2년 이하 아니면은 벌금 2천만 원 이하의 처벌을 받았고 의사 자격정지도 1년까지 할 수 있었어요. 이 헌법재판소 결정을 자세하게 살펴볼 겁니다. 우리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조항을 갖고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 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병원 가면은 아이의 성별을 잘 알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뭐 의사한테 우리 아이가 과연 아들인가요 딸인가요 물어봐도 의사가 아들인지 딸인지 말은 안 해주고 파란색 장난감을 준비하셔야겠네요, 분홍색 옷을 사야겠네요, 이렇게 애둘러서 알려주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조항이 왜 날아갔느냐? 헌법재판소에서는 뱃속에 있는 아이의 성별을 알고 싶어하는 그 부모의 마음을 권리로 봤습니다. 헌법 제10조에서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그래서 이 행복 추구권 안에 우리 아기 성별을 알고 싶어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포함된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정확히는 부모의 태아 성별 접근권이라고 규정을 하면서 이것이 헌법 제10조에서 규정하는 행복 추구권에 들어간다 라고 명확하게 얘기해 줬습니다. 이게 왜 그럼 여기 들어가느냐? 이 아이는 그냥 아이가 아니잖아요. 나중에 우리의 가족이 될 아이예요. 그래서 이 장래의 가족 구성원이 될 태아의 성별은 이 부모한테는 너무나 중요한 거다. 알고 싶은 건 당연한 거다. 그러면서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욕구라고 명확하게 판단을 내려줬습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신들의 아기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알아야 되는 권리가 있다라고 판단해줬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어떤 법이 헌법에 위반된다 안 된다, 위헌이다 아니다를 판단할 때는 몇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가장 첫 번째, 사실 0번째예요. 이 법률이 제한하고 있는 것이 헌법으로 보호되는 기본권이 맞는지, 두 번째, 입법 목적이 정당한지, 세 번째, 이 법률이 제한하고 있는 그런 방법이 적당한지, 네 번째, 방법이 적당하더라도 과연 피해가 최소화되는지, 다섯 번째, 법익의 균형성이라 그래서 이 법이 과연 공정한지, 균형이 맞는지, 이 다섯 가지를 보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에서는 태아 성별을 알 수 있는 권리는 부모의 기본권이다 인정이 됐고, 두 번째, 입법 목적이 정당한지에 대해서 입법 목적은 정당하다고 봤어요. 이 태아의 성별을 알려주지 말라고 하는 이 법률이 왜 생겼냐? 옛날에는 이제 남아선호 사상이 커가지고 혹시 딸이면은 낙태를 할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도 사실 꽤 있었고요. 그래서 이 아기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다. 그래서 이 목적은 정당하다. 그러나 나머지 이 방법이 적당한지, 피해가 최소화됐는지, 수단이 적합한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해당하지 않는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세부적인 근거는 이제는 남아선호 사상이 없어졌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통계 자료들을 제시를 했어요. 최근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과연 아이를 낳을 때 딸을 낳을 것이냐 아들을 낳을 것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아들, 딸 구별 없이 낳겠다라고 한 사람이 남자는 67%, 여자는 65%가 나왔고요. 딸만 낳겠다고 한 사람은 19%, 그리고 아들만 낳겠다고 한 사람은 2.4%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딸, 아들 모두 낳고 싶다라고 한 사람은 7.3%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설문조사 결과가 있었고, 그리고 아들과 딸 둘 중에 누가 있어야 되느냐 라고 하는 질문에는 그래도 딸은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54%, 그래도 아들은 있어야 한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34%가 나왔습니다. 이 수치를 보면은 딸을 좀 더 원하는 경향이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2024년에는 아들을 선호하는 그런 남아선호 사상이 이제는 없어졌다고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했던 거는 성비였습니다. 실제로 태어난 아들, 딸의 성비가 어떻게 되느냐. 이 생태계에서 아무런 인위적인 개입 없이 자연적으로 남자와 여자가 태어나는 비율이 남자든 여자든 107대 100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본다고 합니다. 2022년도 우리나라 남자아이 여자아이 출생 비율이 남자아이가 104.7명 태어날 때 여자아이가 100명 태어나더라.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나는 아기들은 자연적인 범위 안에 있다. 남자아이만 낳고자 하는 그런 게 없다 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게 최근 통계예요. 2022년 통계고 80년대생은 거의 한 110, 120 이렇게 올라갑니다. 남자가 120명 태어날 때 여자아이가 100명 태어나고, 이 정도면 굉장히 불균형이 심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2022년, 2024년 지금은 자연적인 범위 안으로 들어왔다 라고 판단을 해줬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진 낙태 중에 이 성별 때문에 한 낙태는 1.2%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1.2% 안에는 딸이라서 낙태한 것뿐 아니라 아들이라서 낙태한 것도 포함을 해서 1.2%가 나왔다. 매우 적은 수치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법 제20조 2항 32주 이전에 아이의 성별을 부모에게 알려준 의료인은 처벌한다 라는 규정으로 처벌을 받거나 아니면 기소가 되거나 한 사례가 지난 10년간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 자체가 지금은 적용되지 않고 의미가 없다, 사문화됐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태아의 생명은 물론 중요하죠. 우리나라가 가뜩이나 출산율도 낮은데 아기 하나하나의 생명이 너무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이러한 중요성을 낙태를 금지하는 것을 넘어서 성별을 알려주는 것까지 금지할 필요가 있느냐, 방법이 과연 적당하냐라는 지점에서 헌법재판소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은 단순 위헌 6명, 헌법 불합치 3명, 9명의 헌법재판관 모두가 위헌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 결과 2024년 2월 8일 조항이 헌법에 위반된다 라고 선고한 그 순간을 기점으로 이 법률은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9명의 재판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위헌이 6명, 헌법불합치가 3명이 나왔는데요. 위헌은 무엇이냐? 이 법률 조항이 헌법에 너무 위반돼서 도저히 유지할 수가 없다. 이거는 바로 즉시 날려야 된다. 이게 위헌이에요. 헌법불합치는 무엇이냐? 헌법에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 좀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걸 너무 바로 날려버리면은 이 사회가 조금 혼란해질 수가 있어. 그래서 국회가 요런 부분만 좀 개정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게 헌법불합치예요. 그래서 6대 3이 나왔잖아요. 이 법률 재판, 헌법재판은 6명의 의견이 있어야지 통과가 됩니다. 3분의 2가 위헌이라고 해야 법률이 날아가요. 민주주의는 다수결, 과반수가 넘으면 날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할 수 있는데 법을 재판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법 조항이 헌법에 맞느냐 틀리냐. 쉽게 얘기하면은 국회, 너네가 법을 잘못 만들었어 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국회도 국민들이 뽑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국민들이 뽑은 사람들이 법을 만들었어. 근데 이 법이 잘못 만들었대. 이거를 쉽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3분의 2 이상 6명이 잘못했다고 해야 법이 없어지게 만들어놨습니다. 과반수보다는 좀 더 많은 표수가 필요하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법률이 있어요. 그런데 5명이 헌법에 위반된다. 이건 바로 날려야 된다 라고 했고, 3명이 헌법 불합치. 이거는 조금 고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1명이 아, 이거는 헌법에 위반되지 않아. 유지해야 돼 라고 하면은 5대 3대 1이잖아요. 그럼 이거 6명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이 경우에는 어쨌든 5명 위헌, 3명 헌법 불합치, 8명이나 헌법에 그래도 맞지 않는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여섯 번째 의견을 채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5명의 여섯 번째 하면은 뭐예요? 헌법 불합치죠. 그래서 3명만 낸 의견이지만 이 의견이 최종 의견으로 채택이 됩니다. 딱 이 경우가 뭐였냐면은 바로 이 조항, 지금 2024년 2월 8일에 위헌으로 날아간 이 사건 전에 2008년 7월 31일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5명이 위헌, 3명이 헌법 불합치, 그리고 1명이 합헌 의견을 냈어요. 그래서 헌법 불합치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2주부터는 성별을 알 수 있게 된 거예요. 2008년 7월 31일 이전에는 무조건 알 수 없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진짜 얼마 안 됐죠. 2008년이면 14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아기의 성별은 드라마에서 보듯이 애기 나올 때는 알 수 있었어요. 물론 기술이 발달했었기 때문에 돌려서 얘기를 해주기는 했죠. 뭐 장난감 색깔이라든지 옷 색깔이라든지 얘기를 하면서. 하지만 공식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아이가 나오고 난 다음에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 뱃속의 아기에 대해서 아들인지 딸인지 이제 바로 알 수 있게 됐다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형제 자매가 옷 같은 거 몰래 갖고 가서 입고 이런 거 다 원래는 사기가 되고 횡령이 되고 절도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버브로입니다. 당신의 가족이 당신에게 사기를 치거나 아니면 당신의 통장에서 돈을 빼가거나 당신의 물건을 훔쳐갈 때 처벌을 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형법 제328조 1항 법률 용어로는 친족상도례라고 합니다. 가족이나 친척들 사이에서 일어난 사기, 절도, 횡령 등등 재산범죄들에 대해서는 민사로 하는 거는 민사로 하되 국가가 전과까지 남겨서 이 처벌을 하는 형법은 적용하지 않겠다, 형벌은 내리지 않겠다 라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2024년 6월 27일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조항에 대해서 헌법에 맞지 않는다, 국회가 법을 고쳐라, 적용을 중지하겠다 라고 하는 적용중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가족 사이에서도 사기, 절도, 공갈, 횡령 같은 범죄가 일어나면은 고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친족상도례 법이 적용되는 사안은 사실 우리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서 그런 경우 많이 보지 않아요? 배우자가 다른 배우자의 물건들 갖다 몰래 당근에 팔고, 형제 자매가 옷 같은 거 몰래 갖고 가서 입고, 이런 거 다 원래는 사기가 되고 횡령이 되고 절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처벌을 받았나요? 여러분들 고소를 안 해서 처벌을 받은 것도 있지만은 원래도 법적으로 처벌을 안 받았습니다. 형벌을 내릴 수 없었어요. 가족 안의 문제는 개입하지 않겠다 라는 이 법 때문에 처벌을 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주목한 것은 이 친족상도례라는 법이 적용되는 범위가 너무 넓다는 거였습니다. 먼저 인적 범위가 너무 넓어요. 직계 혈족, 부모, 자식, 그리고 배우자 사이에서는 무조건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나의 8촌, 배우자의 사촌, 그리고 그들의 배우자까지 다 적용이 됐었습니다. 물론 이 친척들은 같이 사는 걸 조건으로 적용이 됐지만 그래도 적용이 됐어요. 사실 여러분들 8촌, 배우자의 사촌 너무 멀잖아요. 직계 혈족 사이에서도 부모 자식 간에 몇십 년 동안 교류를 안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굉장히 갈등이 심할 수도 있고 남보다 못한 사이가 있을 수도 있고 배우자는 이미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과 상관없이 무조건 해당되기만 하면은 이 법이 적용돼서 이 범위가 너무 넓다는 게 문제였어요. 이 친족상도례가 적용되는 범죄도 너무 넓었어요. 사기, 공갈, 절도, 횡령 등 거의 모든 재산범죄 딱 두 개, 강도랑 재물손괴만 빼고는 모두 적용됐어요. 예를 들어서 사기나 횡령이 5억을 넘어가면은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라 그래서 가중처벌됩니다. 심지어 50억 이상 사기를 치거나 50억 이상 횡령을 하게 되면은 무기징역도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이건 적용이 됐습니다. 가족 간에 5만원, 50만 원이 아니라 5억, 10억, 50억을 해도 처벌을 할 수 없다. 이건 너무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 사건이 헌법재판소에 올라오게 된 계기도 중요합니다. 헌법재판은 아무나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법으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제한을 받아야 이 법이 좀 이상해요, 법이 좀 잘못 맞는 것 같은데요? 라고 헌법재판소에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헌법재판이 일어난 배경이 무엇이냐? 피해자는 지적장애인이었어요. 가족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거짓말을 하고 뭐 협박도 하고, 이거 하면 너한테 좋아, 이거 안 해주면 너 버릴 거야, 이렇게 구슬려가지고 돈을 다 빼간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이 피해자가 고소를 했는데 이 조항 때문에 처벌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가족이지만 이런 경우에까지 처벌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거는 이 취약한 지위에 있는 가족 구성원을 착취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그래서 이 법조항이 어떠한 사정도 고려하지 않고 단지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처벌할 수 없게 만드는 것, 이것은 피해자가 내 피해를 국가에 호소해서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게 만드는 이 권리를 너무나 많이 제한하고 있다라고 명확하게 판단을 해줬습니다. 헌법재판소도 이 법의 목적 자체, 가족 내부에서 일어난 이런 재산범죄는 국가가 형벌을 개입하는 건 좀 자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적은 정당하다고 봤습니다. 다만 일률적인 형면제, 범위도 넓고 범죄도 넓고 그냥 가족이기만 하면 무조건 적용되는 요게 문제라고 봤어요. 그래서 이 법을 조금 고치기만 하면 될 것 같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다른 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래요. 이런 가족 간의 범죄에서 직계혈족이나 배우자 말고 다른 친척들이 나한테 사기를 치거나 절도를 하는 경우에는 고소를 하면 처벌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걸 친고죄라고 하는데요. 피해자가 6개월 안에 고소를 하면은 처벌을 하고, 고소를 안 하거나 아니면 6개월이 지나서 고소를 하면은 처벌을 못하게 이렇게 좀 제한을 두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그렇게 친고죄로 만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이 범위를 좁히거나 하는 방법도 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 넓지 않느냐라는 취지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은 2025년 12월 31일까지 법을 개정하라고 시한을 주면서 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적용을 중지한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가족들이 나한테 사기를 치면, 가족들이 나의 물건을 훔쳐가면은 처벌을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조항은 지금 적용 중지가 됐으니까 지금은 처벌을 할 수 있죠. 오늘 고소하면 처벌할 수 있어요. 법이 바뀌기 전에는. 실무적으로는 고소를 하더라도 이 법이 개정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재판을 기다렸다가 할 것 같아요. 이 법이 실제로 적용되는 경우는 제일 많은 경우가 뭐냐면은 부모 자식 간에 거짓말치고 사기치는 경우도 되게 많았고요. 배우자가 사기치는 경우도 되게 많고, 특히 이혼 소송 중에 물건 갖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직 판결이 나기 전에 이 물건이 내 물건이 아닌데 돈을 다 빼버리는, 결혼한 사이에서는 사실 통장 비밀번호 공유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혼 소송 중에 돈을 다 빼가는 거야. 그런 경우가 사실 되게 많아요. 근데 원래는 처벌이 안 됐었는데 이제는 이제 함부로 못하게 되었다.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 형벌은 정하진 않고요. 범위만 수정할 거예요. 형벌, 왜냐면 죄들은 다 있잖아. 사기죄도 있고 절도죄도 있고 뭐 횡령죄도 있고 뭐 그 죄는 있고 형벌은 다 정해져 있어요. 법을 적용해서 처벌을 하느냐 마느냐 했으니까. 형면제 판결이 뭐냐면은 유죄는 맞아요. 뭐 사기죄, 그래서 너무 징역 몇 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규정으로는 형면제네, 형벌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였으니까 이제는 유죄는 맞으면은 형벌이 나오겠죠. 제 예상으로는 아마 가까운 친척들 사이에서는 친고죄로 바뀔 것 같고, 이 친고죄가 되는 범위도 조금 줄어들 것 같아요. 8촌은 요즘 세상에 너무 넓으니까. 여러분 8촌 알아요? 나는 8촌이 누군지 몰라요. 가족 행사에서 보긴 봤을 텐데 보면 얼굴은 알겠지만 이름도 모르고 누군지도 몰라요. 남이죠. 그런 범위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근데 완전 직계, 배우자나 뭐 부모, 자식, 이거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형 면제를 유지를 하느냐, 아니면은 뭐 일정 액수 이상만 처벌할 수 있게 만드느냐, 그거는 국회에서 좀 논의를 하는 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컨텐츠를 보고 아, 이렇게 법이 앞으로 바뀔 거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매의 눈으로 지켜보시면서 법이 어떻게 바뀌는지, 내가 공감할 수 있는 건지 예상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형제 중에 누가 이제 당근에 갖다 팔면은 사실 형제면 신고하는 건 좀 그렇고, 신고될 수 있다, 신고한다 만다 이렇게 뭐 그냥 협박이나 하세요. <laughs> 여러분이 증조 할아버지 형제 증손자랑 결혼을 했어요. 내 사촌 동생이 와서 이 결혼 무효야 라고 할 수 있는 게 근친혼이에요. 안녕하세요. 법으로 이세준 변호사입니다. 오늘 나눌 얘기들은 근친혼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친혼은 금지돼야 하는 걸까요? 저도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면은 근친혼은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인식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럼 우리나라는 근친혼을 정확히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을까요? 근친혼의 범위는 어디까지냐? 우리 민법 809조를 보면은 나를 기준으로 8촌 이내의 혈족은 결혼이 아예 무효입니다. 그리고 6촌 이내 혈족의 배우자, 배우자의 6촌 이내 혈족, 배우자의 4촌 이내의 혈족의 배우자 어떤 사람하고는 혼인을 해도 취소할 수 있다, 취소 사유가 된다 라고 해서 근친혼을 규정을 해놓고 있어요. 뭐 더 나아가면은 6촌 이내 양부모계의 혈족이었던 자, 4촌 이내 양부모계의 인척 막 이렇게 있는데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쉽게 얘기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나를 기준으로 8촌 이내의 혈족은 아예 결혼이 무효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8촌 아세요? 여러분? 8촌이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냐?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나의 부모님은 1촌, 할아버지 할머니는 2촌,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는 3촌이에요. 고조 할아버지 4촌입니다. 여기서 다시 내려와야 돼요. 고조 할아버지의 또 다른 자식, 그러니까 증조 할머니의 형제는 5촌, 증조 할머니의 형제의 자식, 자식, 자식까지 가야 됩니다. 나랑 8촌이 위에 올라가서 만나려면은 고조 할아버지까지 올라가야 돼요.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 아세요? 저는 몰라요. <laughs> 굉장히 넓죠. 근데 거기까지만 돼도 혼인신고를 하면은 아예 무효입니다. 6촌인의 혈족의 배우자는 뭐냐면은 나의 할아버지의 형제의 손자의 배우자였던 사람, 이 둘 사이에서 이혼을 했건 아니면 한 명이 돌아가셔가지고 혼인이 없어졌건, 이 사람들은 6촌인의 혈족의 배우자예요. 그리고 배우자의 6촌인의 혈족, 내가 이혼을 했거나 아니면은 배우자가 사망을 해가지고 혼인이 끝났거나 했을 때 이 배우자의 6촌, 배우자 쪽에서 할아버지의 형제의 손자하고 배우자를 기준으로 사촌이었는데 그 사람의 배우자까지는 혼인을 해도 취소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근친혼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상당히 범위가 넓죠, 여러분. 이 결혼에서 무효와 취소는 완전히 천지차이입니다. 무효는 그 어떤 경우에도 처음부터 이거는 아무리 뭘 해도 없는 겁니다. 내가 증조할아버지 형제의 증손자랑 혼인신고를 할 수도 없지만 공무원이 실수해서 혼인신고를 받아줬어도 이거는 혼인신고가 처음부터 안 된 거예요. 그런데 결혼해서 취소는 뭐냐면은 내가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 사람이랑 혼인신고를 했어요. 그럼 이 혼인신고는 돼요. 혼인신고가 처음부터 되고 내가 취소하기 전까지 혼인신고가 유효합니다. 취소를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아기가 생겼다. 그럼 취소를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 혼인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결혼 무효는 내가 무효라고 해서 무효가 되는 것도 있지만은 나뿐 아니라 나랑 사촌 사이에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이 두 사람의 결혼은 무효입니다 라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증조할아버지 형제의 증손자랑 결혼을 했어요. 내 사촌 동생이 와서 이 두 사람의 결혼은 무효입니다. 이 결혼 무효야 라고 할 수 있는 게 근친혼이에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이 사건이 올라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8촌 안쪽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두 사람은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싶은데 한쪽의 가족들이, 사촌이 이제 이 두 사람의 결혼은 무효예요 라고 법원에다가 청구한 사건이에요. 헌법재판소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은 우리 헌법 36조 1항을 보면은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면서 국가가 이를 보장해줘야 된다 라고 규정되어 있어요. 이를 이제 정확한 용어로는 혼인과 가족생활을 스스로 결정하고 형성할 자유라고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혼인의 자유, 결혼의 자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결혼을 하고 싶은데 결혼을 무효라고 하니까 당연히 이 두 사람은 결혼의 자유가 침해돼서 우리가 결혼을 못합니다. 서로 사랑하는데 라고 헌법재판소에다가 청구한 거예요. 헌법재판소는 어떻게 판단을 했느냐? 5대 4로 갈렸습니다. 헌법재판관 5명은 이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 합헌이다, 유지돼야 된다 라고 했고요. 4명은 아니다, 이거는 헌법에 맞지 않아, 고쳐야 돼 라고 했습니다. 이게 위헌이 되거나 헌법불합치가 되려면은 6명이 넘어야 돼요. 근데 합헌이 오히려 더 많네? 과반수로 봐도 더 많네? 당연히 이 조항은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근친혼을 금지하는 목적은 무엇이냐? 우리가 태어나게 되면은 어릴 때부터 가족관계가 형성이 되잖아요. 우리 사촌까지는 교류도 많이 하고, 그리고 뭐 좀 대가족인 경우에는 5촌, 6촌까지도 교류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가족들, 친척들 사이에 결혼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 가족관계에 너무나 혼란이 일어난다. 그리고 이런 근친혼은 우리 인류 문화를 봐도 보편적으로 금기시 되어 왔다. 그래서 가까운 이 가족관계 혈족의 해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근친혼을 금지하는 법은 이 목적이 아주 정당하다, 명분이 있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의 명분에 대해서는 9명의 헌법재판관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논리에서 서로 갈리기 시작해요. 5대 4라 그랬죠. 이 합헌이라고 하는 5명 쪽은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은 사회가 산업화가 되고 도시화가 되고 가족이 소규모로 변했어도 이 본질적인 가족 간의 이 촌수 관념이나 서로 교류하고 이런 거는 변하지 않았다. 아직은 우리 사회가 이렇게까지 변하진 않았어. 그리고 외국하고 비교를 해도 이 근친혼을 금지하는 거는 굉장히 보편적인 문화예요. 가까운 나라, 뭐 일본이나 중국을 가도 그렇고, 먼 나라, 유럽을 가도 그렇고, 저기 아프리카의 어느 나라를 가도 그렇고, 근친혼은 인류 문화 보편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일부 다른 나라에서 근친혼이 어느 정도 허용된다고 하더라도 역사, 종교, 문화가 모두 다른데 그 나라랑 우리나라랑 같이 비교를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은 이 가족관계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친혼을 8촌까지 금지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이 헌법에 맞지 않는다고 주장한 4명 쪽은 어떻게 주장을 했을까요? 8촌은 너무 넓다. 8촌은 아느냐? 8촌은 현대사회에서 가족관념이 변화했기 때문에 8촌끼리는 서로 알지도 못한다. 그러니까 일반 개인의 입장에서 내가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하려고 봤더니 고조 할아버지까지 가니까 만나더라. 너무나 예상할 수 없는 넓은 범위다. 그리고 옛날에는 호주제가 있었기 때문에 가족관계를 알기가 쉬웠어요. 우리 족보처럼 쫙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좀 알기 쉬웠지만 지금은 호주제가 없어졌잖아요. 가족관계 등록부로 바뀌었어요. 거기에는 바로 위, 바로 아래까지만 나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더더욱 이 고조 할아버지까지 가야 만나는 이 사람이 나랑 8촌 관계에 있는지 알 수가 없다. 그리고 다른 나라를 보면은 독일과 오스트리아, 스위스 같은 경우는 형제 자매만 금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프랑스, 영국, 미국, 일본은 3촌까지만 혼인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만 가도 사촌끼리 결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3대까지만 금지합니다. 다른 나라랑 비교해도 이거는 너무 넓어서 좀 고쳐야 된다 라는 게 반대쪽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그래도 4명밖에 되지 않았고 5명이 아이 그리고 이건 안 돼 라고 해서 근친혼을 금지하는 조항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재판소는 공식적으로는 가족 질서를 보호하고자 하는 이 공익이 너무 중요하다. 근친혼을 금지하는 조항은 유지되어야 한다 라고 판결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8촌 이내 근친혼 사이에 결혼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무효다 라고 하는 이 무효 조항 9명 모두 다 만장일치로 헌법불합치가 나왔어요. 아무리 근친혼을 금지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혼인신고가 됐으면은 이거를 처음부터 효과가 없는 무효로 보는 거는 근친혼을 금지하는 것과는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이미 당사자 사이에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가 있고 혼인관계가 실질적으로 있어요. 이걸 처음부터 효과가 없는 무효로 보는 거는 아이 입장에서 갑자기 혼외자가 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갑자기 혼외자가 되면은 뭐 의료보험이나 이런 사회보장 그리고 상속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조항은 헌법에 맞지 않는다. 수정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 혼인 무효 조항을 위헌으로 해가지고 바로 날려버리면은 이 근친혼을 금지하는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수정을 하면 될 것 같다. 아이가 생기면은 혼인이 유지되도록 하는 혼인 취소 사유로 둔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수정을 하면 충분할 것 같다 그래서 이 조항에 대해서는 헌법 불합치 결정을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종합하면은 근친혼을 금지하는 것은 합헌이다. 그러나 근친혼이라고 해서 무조건 무효로 만드는 것은 헌법에 좀 맞지 않는다. 그래서 요건 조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다. 헌법 불합치 결정을 선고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근친혼을 금지해야 된다 라는 생각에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이 동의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범위가 과연 8촌까지 넓어져야 되느냐? 여기서 생각이 좀 갈릴 수 있다고 봅니다. 나를 기준으로 증조할아버지의 형제의 증손자까지 가는 이 8촌이 넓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볼 때는 아, 여기까지면은 친척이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근친혼을 사실 많이 했죠. 근친혼이 이렇게 금지가 된 게 사실 얼마 안 돼요. 과거에는 왕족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혈통을 보존하거나, 유럽에서도 합스부르크라든가 이런 쪽을 보면은 근친혼이 상당히 많이 있었죠. 상속으로 인한 재산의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것도 있었고, 과거 역사를 보더라도 혈통 보존을 위해서 이복 형제랑은 근친혼을 많이 했어도 같은 엄마 아빠, 동복 형제랑은 근친혼을 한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아요. 뭐 기형아가 나온다. 사실 기형아 별로 안 나옵니다. 이 근친혼을 한 번 한다 그래서 기형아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 조금 유전병이나 이런 게 좀 유전될 수는 있는데, 이거는 옛날 유럽 같은 경우 보면은 근친혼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몇 대를 하니까 그 유전병이 계속 내려오는 거지. 합스부르크 왕가 같은 경우에는 주걱턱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러니까 주걱턱이 계속 심해지는 거야. 나중에는 음식을 씹을 수 없을 정도로 주걱턱이 심해지는, 주걱턱끼리 결혼하니까 그 정도 돼야 되는 거지. 한두 번 해서는 유전병이 막 그렇게 심각하게 되는 경우도 많지도 않고, 기형아의 출산은 운이죠. 확률은 언제나 있으니까.